달려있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달려있다. 이게 감아놓은 게 좀 더 나아요. <laughs> 쭉 미시면 돼. 가비 같은데? 뭐야? 도다리야? <laughs> 와, 대박.
저걸 훌치기 하셨네.
<laughs> 네? 오, 나온다. 하나, 둘, 셋. 오, 쌍거리. <laughs> 오, 잘 나온다. 오, 가비. 네, 누셔도 돼요. 네.
아, 크다 이거.
오, 묵직한데? 이야. <laughs>
아가야, 이거 봐봐.
우와, 엄청 크다.
10월 사이즈다, 10월 사이즈.
사이즈가 확실히 좋아.
난 도와주는 거예요.
잘 나오네. 오.